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베스트를 집중적으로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그렇죠. 티셔츠만 하나 입고 나가기에는 조금 좀 그런 거 점잖지 않은 것 같고, 또 그렇다 해서 자켓을 걸치기에는 또 특별한 모임이 아니고 격식 있는 자리가 아닌 다음에는 조금 불편하죠. 아무래도 이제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뭐라 그럴까요? 좀 편안하고 활동하기에 이렇게 뭐 움직임이 좀 좋아야지 좋더라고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전에는 제가 이제 젊었을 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아니 왜 저 더운데 조끼를 꼭 저렇게 걸치지? 왜 베스트를 꼭 걸치지? 그랬는데 제가 지금 이 나이가 되다 보니까 그걸 이제 느끼겠더라고요. 아, 걸쳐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안 해도 잘 안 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끼를 먼저는 조금 이렇게 환한 색상으로 조끼를 제가 제작을 했었어요. 에코를 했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제 조금 더 깊어가는 가을을 위해서 약간 좀 더 배색이 약간 어두운 톤? 가을색이죠. 그러니까 가을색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을이 들어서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코 작업을 좀 많이 해요. 에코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에코 작업을 많이 하는데, 이번에도 이 옥사에다가 에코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앞전에 나왔던 건 전부 다 핑크, 주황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환한 색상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랬는데 그때는 이제 초록도 글쎄 있었는데 굉장히 환한 초록이었죠. 이건 이제 톤 다운이 된 초록이에요. 그래서 에코는 뭐 물론 이제 유칼립투스, 플라타너스 뭐 이렇게 다양한 색을 넣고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방 셔츠에다 이렇게 입으셔도 좋고요. 저는 지금 이제 치마에다 이렇게 입었는데요. 바지, 치마, 원피스 다 이거 하나는 뭐 기본으로 이렇게 갖고 계시면 좀 유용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톤 다운된 그린이고, 그리고 이거는 다 에코 작업은 다 한 거예요. 그 검은 밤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검은 밤색. 색깔 표현이 거기에서 어떻게 반영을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제가 볼 때는 그 검은색인데 밤색을 띠는 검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붉은색으로 에코를 다 했고요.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거는 뭐 사이즈 구애를 그렇게 받지 않아요. 66, 77, 뭐 88 요 정도로 입는데 88이 좀 아주 크시지 않으면, 그래서 66, 77이 가장 이쁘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작고 요거는 조금 더 클 거예요. 요거는 한 77, 66 입으시면은 입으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제 그 타이트한 거 왜 이제 싫어하시는 분 있죠. 그런 분은 괜찮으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은 조금. 그래서 이거는 밤색이라고 해야 돼요. 요거는 밤색인데요. 골드빛을 띤 밤색이에요. 요거는. 그래서 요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에코를 좀 많이 했어요. 이렇게 넣다 보니까 이제 그 구도를 잡기 위해서는 항상 저희가 딱 이렇게 구도를 잡으면 좋겠다 했을 때 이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66 정도, 6677. 앞전에 거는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작업을 제가 3개만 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청록색이에요. 감물 많이 했고요. 이거는 조금 아까는 옥사실크고 이거는 무명실크예요. 아니 무명실크래. 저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실크입니다. 이거는 가끔가다 이렇게 생각이. <laughs> 그래서 이건 보라색으로 제가 작업을 했고요. 안에는 보라색으로 이제 너무 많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검정이에요. 안에 색이. 그래서 이건 제 생각인데, 이거는 저는 이제 만들 때에는 앞뒤로 입겠다는 생각으로 만든 건 아닌데, 색감이 너무 앞뒤로 너무 다 잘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양면을 입으셔도 될 것 같을 정도로. 청록색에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안에 이제 내재되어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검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위에 걸쳐 볼게요. 와, 여전히 덥네요, 오늘도. 이렇게 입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묶으시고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돼요.
저는 지금 현재 치마에다 이렇게 입었지만 바지에다가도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원피스에도 이렇게 걸치시면 상당히 멋스럽죠. 그래서 이 베스트하고 지금 이 베스트하고는 아까 베스트하고는 전부 여러분에게 15만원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요것도 6677 가능하세요. 6677. 5도 이렇게 타이트하게, 요거는 사이즈 9에 정말 안 맞는 게요. 여기로 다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5 입으시는 분은 꽉 조이시면 되고, 66 입으시는 분 그냥 입으시면 되고, 77, 88 이렇게 끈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스트는 이렇게 15만원씩 다 진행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베스트는 무명이에요. 무명인데 이제 회색으로 제가 염색을 했고 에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색감이 회보라색으로 나왔어요. 베스트가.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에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보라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겹쳐 입으셔도 물론 이렇게 이쁘긴 한데 티에다가 입으시는 게 더 편안해 보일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옷은 자기만의 개성으로 입기 때문에 딱 어디에 어울린다는 것보다도 내가 어떻게 코디를 해서 입고 나랑 가장 잘 어울리는 느낌이 어떤 건지를 찾으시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다 유칼립투스로 이렇게 다 문양을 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조끼는 저희 그냥 기본으로 다 저희 지금 찐고객은 <laughs> 이제 거의 다 기본으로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무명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무명이나 면이나 이런 거는 에코하기가 상당히 쉽진 않아요. 표현이 잘 안 돼요. 근데 표현이 잘 됐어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조금 아까는 무명이었고요. 무명적의 17수인가 그렇고요. 그래서 한겨울 빼놓고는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적이에요. 그래서 요 베스트는 면으로 했습니다. 면으로 했는데 요거는 30수 면 같으네요. 30수 면이고요. 요거 조금 아까는 그냥 무명에다가 제가 그냥 바로 에코를 했고요. 요거는 이제 감물을 발색을 해서 그 다음에 에코를 또 했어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제가 이제 의도한 거는 이렇게 길게 된 게 나무고 그 옆에 이제 잎사귀가 나무에서 나는 것 같다 하는 그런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멋스럽죠? 세상에 나만이 갖고 있는 옷이죠. 절대로 시중에서는 뭐 구입할 수도 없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염색이라는 거는 10명 해도 10명이 다 다르게 나와요. 그리고 이제 에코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에코 수업을 할 때 항상 이름을 표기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서로 이쁜 거 가지려고 그러고, 이거 내가 한 거니 <laughs> 내가 한 거니, 이런 분쟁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그 정도로 염색이란 똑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염색인들도 다 이제 굉장히 많은 작가님들이 계시지만 그 작가님들도 다 각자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에코를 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주위에서 얘기해 주시기는 이제 칭찬들 많이 해주시는데, 아무튼 이제 저는 에코를 좀 자신 있게 하고 <laughs> 이렇게 잘 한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에코도 지금 에코한 이 베스트도 상당히 멋스러워요. 상당히 멋스러워서 어디나 다 코디를 해서 입으셔도 되고요. 나중에 이제 그 코트 같은 거, 이제 스프링 코트 같은 거 입으실 때 안에다 입으셔도 이뻐요. 그래서 카라가 있는 것끼리 겹쳐서 이렇게 세워서 입으셔도 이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베스트는 다 여러분에게 15만원씩 진행을 해드립니다.